안녕하세요 여러분, 뜨뜨뜨뜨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저희 실험실에서 알아볼 내용이 5.56mm 탄을 사용하는 AR 중에 단연 정말 가장 선호되는 M416, 소위 M4라고 많이 말씀들 하시죠. 바로 M4의 특징과 파츠별 반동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M4의 특징부터 알아보자면 여기 이쪽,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스탯표가 나오실 텐데, 필드에서 드랍되는 AR 중에 두 번째로 빠른 탄속을 가지고 있고, 또 0점 조절거리는 100m에서부터 600m까지 조정이 가능하며 연사속도는 스칼보다 살짝 빠르고 M16보다는 좀 더 느립니다. 또 M4의 단점으로 볼 거는 저지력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M4의 저지력이 3500으로 다른 총보다 조금 많이 낮긴 한데 최하위죠. 근데 여기서 또 저지력은 내가 총으로 상대를 맞췄을 때 상대방의 에임을 흔들리게 하는 정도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저지력이 낮은 점을 또 커버할 만큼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또 잡힌 스탯과 모든 수집가 분들에게 또 M4 full parts 컬렉션을 만들 기회를 주는 아주 좋은 총입니다. M4가 또 주총이신 분들은 곧 죽어도 M4 parts를 꼭 다 채워넣으려고 하다가 어떻게 그렇게 파밍에 또 집착을 보이다가 죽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종종 보이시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저고요. 그리고 파츠 5개 모두 <laughs> 채워졌을 때 그 기분, 배틀그라운드 유저라면 다들 한 번씩 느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각설하고 이렇게 항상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총기 인기 투표에서도 항상 1위를 놓치지 않고 굉장히 인기 있는 총인 M4의 파츠별 반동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M4 no parts 반동과 그 수직 손잡이만 착용한 반동, 그리고 앵글 수직 손잡이만 착용한 반동은 저희가 이미 손잡이 실험 영상에 나와 있기 때문에 제외하고 그 외에 파츠별 반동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거리는 항상 하던 듯이 인간 8명이 저 끝에서 누워서 쭉 선 거리로 여기 그림자까지죠. 딱 이 그림자를 발 뒤꿈치로 밟고 여기 흰 선을 기준으로 30발씩 세 탄창 소모하는 식으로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레드 도트 상태, 퀵 드로우 탄창은 그냥 총을 빨리 갈기 위해서 넣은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전술 개머리판만 착용한 상태에서의 반동 실험.
아예 no parts는 아니긴 한데 개머리판을 달아놔도 아직까진 정말 반동이 지멋대로 튀죠. 두서없이 전혀 잡히는 게 잘 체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레드 도트 그리고 전술개머리판 그리고 앵글 수직 손잡이만 낀 상태에서 반동 실험. 이거 앵글 수직 손잡이만 추가한 건데, 그리고 손잡이 하나가 달렸을 뿐인데 굉장히 반동에 큰 영향이 있는 게 눈에 확 띄네요. 앵글 수직 손잡이와 그 전술개머리판 이 껴진 상태에 이게 반동이거든요. 여기서 이번에는 소염기를 끼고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염기 상태에서 소염기, 앵글 손잡이, 그리고 전술개머리판 풀 파츠죠, 사실상. 소염기, 앵글 손잡이, 그리고 전술개머리판 반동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반동은 엄청 큰 차이는 못 느끼겠는데, 이건 제가 눈대중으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스샷을 비교해보면 사실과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좌우 반동은 저는 지금 실험하는 입장에서는 크게 줄어든 거는 육안으로는 느끼기가 힘든데, 수직 반동은 확실히 촘촘해진 게 눈에 띄네요. 자, 이번에는 앵글 수직 손잡이, 그리고 전술 개머리판, 그리고 보정기를 낀 상태에서의 파츠 실험, 반동 실험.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조합입니다.
확실히 좌우 반동도 안정적으로 변한 것 같고, 좌우 반동은 약간 운이 작용하는 감이 있어서 지금 여기 이쪽이 살짝 크게 벌어지긴 했지만 뭐 이 정도면 굉장히 준수하다고 생각합니다. 상하 반동도 많이 촘촘해졌고요. 앵글 손잡이임에도 불구하고 상하 반동도 많이 촘촘해지고 좌우 반동도 굉장히 적은 모습이죠. 이 정도면 인게임에서 반동 조절하기가 되게 쉬울 것 같죠? 자, 이번에는 M4 앵글 수직 손잡이 그리고 전술 개머리판 소음기를 낀 상태에서의 반동 실험. 보정기를 실험하다 해서 그런지 수직으로 굉장히 심하게 튀네요. 지금 좌우 반동이 정말 안 보이거든요. 소음기를 꼈는데도 좌우 반동이 정말 많이 안 보일 정도로 이번에 좀 집탄이 운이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소음기를 끼고 앵글 수직 손잡이 전술 개머리판 상태인데도 좌우 반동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red dot sight, 그리고 전술 개머리판, 그리고 수직 손잡이가 달린 상태에서의 반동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 맞추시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수직 손잡이를 껴서 그런지 확실히 수직 반동이 좀 촘촘해진 게 보이죠. 손잡이만 꼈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번에는 red dot sight, 그리고 전술 개머리판, 그리고 수직 손잡이, 그리고 소염기, 수직 손잡이 상태의 소염기 풀 파츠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반동 실험. 아, 이거 뭐죠 방금? <laughs> 에임이 거의 망나니가 되는데? 와! 이게 뭔진 몰라도 지금 좌우 반동이 굉장히 심하게 튀었는데 역시 약간 좌우 반동이 운이 작용하는 것도 있고 앵글 손잡이의 부재가 확실히 조금 느껴지지 않나 싶네요. 저는 앵글 손잡이를 굉장히 주로 쓰는데 앞으로도 주로 쓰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M4 보정기 수직 손잡이 상태의 풀 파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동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합도 굉장히 많이 쓰시죠? 확실히 수직이 굉장히 촘촘한데 앵글 손잡이 풀 파츠에 비해 좌우 반동이 좀 많이 울퉁불퉁한 게 눈에 띄기는 하죠. 확실히 눈에 보일 정도로 조금 좌우 반동이 풀 파츠를 단 것에 비해 조금 울퉁불퉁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M4 소음기 수직 손잡이 상태의 풀 파츠 세탄창. 이번에는 그래도 좀 준수하게 튀긴 했는데 이게 소음기 수직 손잡이 상태의 풀 파츠인데 M4 full parts인데 뭐 나쁘지 않게 튄 것 같아요. 오히려 보정기랑 좌우 반동이 크게 막 차이가 없어 보이는 그런 느낌까지 들 정도로 괜찮게 반동 실험이 잡힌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근데 저희가 경우의 수가 정말 많은데 그냥 실험을 벽에 총을 쏴보고 그냥 그 경우의 수를 살짝 맛본다고 하는 그 정도가 되는 거라서 오피셜이 아니니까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보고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이제 다음 영상에서 M4만큼이나 굉장히 인기 있는 총기죠. 스카일로 실험 결과를 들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